창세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어, 우린 지난주까지 아브라함의 여정을 한번 살펴보면서요. 어, 아브라함의 여정, 하나님께 언약을 받았던 하란을 기점으로 보시면 그것이 오늘의 약간 데칼코마니 같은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 게 있는데요. 하란에서 아브라함과 롯이 밑지역으로 내려가죠. 그래서 갔던 장소가 세겜 모레 상수리 나무 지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지역을 지나가 더 내려가면 베델과 아이 사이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고요. 그 다음엔 거기서 더 쫓겨나 네게브, 남방 지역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이게 아브라함이 쭉 이스라엘을 관통해서 내려갔던 한 단락이라면 이제 두 번째 단락은 애굽에서예요. 네게브 지역에 있다 가나안에 있어서, 아니 가나안이 된다. 기근이 들어가지고 애굽으로 넘어가게 되죠. 이젠 애굽에선 다시 올라가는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네게브 지역으로 이제 올라가게 되고 그 네게브 지역에서 다시 또 위로인 베델과 아이 사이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세겜 모레 상수리 나무가 아닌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숲을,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상수리 나무가 있는 그곳을 기점으로 계속 이동한다라는 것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도상엔 이렇게 나와 있죠. 지도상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 위에가 하란이어서 하란에서 쭉 내려와서 세겜에 머물고, 그다음에 여기 베델과 아이 사이에 머물렀다가 여기 남방 네게브로 가서 애굽으로 가죠. 이제 애굽에서 다시 시작 이제 올라가요. 애굽에서 네게브로 가고 그 다음에 베델과 아이 사이에 올라갔는데 그 다음엔 여기서 예배 드린 다음에 헤브론 이 지역으로 내려왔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자신의 약속에 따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지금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뭘 잘해서 이동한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계속 이동하게 되는 상황이었어요. 하란에서 떠날 때와 애굽에서 떠날 때의 차이가 있다면 하란에서도 이미 부자로 아브라함은 떠났지만 애굽에서 나올 땐 훨씬 더 부유해진 상황에서 나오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란에서 내려올 때는 작 지역 토착민에 의해서 자꾸만 쫓겨났어요. 세겜 마무, 상수리 나무에서 그냥 여기서 잘 지낼까 했는데 이 지역 토착민들 때문에 베델과 아이 사이 어중간한 지역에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어쩔 수 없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면 이제 여기서 애굽에서 올라갈 때는 전혀 다른 아브라함 가문의 세력을 보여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모든 것이 이제 다 좋아 보이는 상황이 아브라함에게 펼쳐졌습니다. 돈도 많아요. 은과 금도 풍부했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 뜻하지 않는 내부 갈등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이 얼마나 좋은 사람이었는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데요. 여러분, 롯은 아브라함의 아들이 아니라 형의 아들입니다. 형. 그래서 아브라함은 도의적으로 그 아들을 자신이 키우고 있었던 것이지 그 아들을 책임질 의무는 사실 아브라함에게는 없어요. 네가 이제 알아서 살아 라고 하면 얘기하면 되잖아요. 하란에 있었을 때 그냥 자기 아버지인 데라에게 맡기고 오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은 끝까지 롯을 책임집니다. 거기에 더해서 롯, 롯에게 미리 재산도 일부를 띄워줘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기가 다 가지면 되는데 바로한테 받았잖아요. 애굽 바로에게. 근데 그 재산을 롯에게도 띄워줍니다. 아브라함은 끝까지 롯을 챙겨요. 그런데 여기서 롯이 참 간사한 게 데라와 아브라함을 하란에서 선택을 했었을 텐데요. 롯은 이제 하란 지역에서 아 내가 데라 할아버지와 함께 있느냐 아니면 자기 작은 아버지인 아브라함을 쫓아가느냐라는 선택을 해야 되는데 데라에게는 아들이 한 명 더 있었습니다. 누구죠? 나홀이에요. 나홀. 실제로 그렇게 따지니까 데라의 재산은 누가 먼저 물려받게 돼요? 그죠? 아들이 먼저 물려받게 되는 겁니다. 그럼 롯의 입장에서는 야, 내가 여기 있다가는 한참 기다려야지 내 당번이 오겠구나. 그렇다면 더 빠른 길이 어디예요? 자기 작은 아버지랑 같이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작은 아버지에게는 아들이 있나요? 없나요? 없습니다. 굉장히 명확, 명, 이게 좀 교활하다고 하긴 그렇고 계산이 빠른 거죠. 자신이 그 재산을 물려받을 수 없기 때문에 가장 재산을 많이 받을 수 있는 확률을 따라 롯은 선택을 한 거예요. 상속에 대한 계산이 빠른 거죠. 그리고 아브라함을 따라가다가 애굽에서 이 대박이 칠 정도로 재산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재산을 다 자신이 소유한 것이 아니라 롯과 여기서 더 많이 나누게 돼요. 그런데 그 이후에 롯이 보이는 행동을 보면 정말 치사합니다. 재산이 많아지니까 이제 동물들에게 먹일 풀이 많아져야 되는데 이 문제로 아브라함에게 속한 종들과 롯에 속한 종들이 싸움이 벌어지게 되었어요. 그러면 사람이 사실 염치가 있으면 이 상황에서 여러분 내 종과 우리 작은 아버지 종이 싸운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실 중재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기 종들 불러다가 야, 너 작은 아버지한테 무슨 짓이야? 하지 마 라고 하든가 딴 데 가서 하세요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롯은 가만히 있고요. 이거 누가 중재합니까? 아브라함이 중재합니다.
그래서 롯은 롯에게 야, 우리가 서로 너무 부자가 되었으니 서로 이렇게 다투지 말고 우리가 좀 이점에서 좀 이렇게 헤어지는 건 어떨까? 이제 분가하자라는 이야기를 하죠. 네가 오른쪽 가면 내가 왼쪽 가고 네가 왼쪽 가면 내가 오른쪽 갈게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 아브라함의 말이 떨어지자마자 롯은 일 초도 고민하지 않고요. 그동안 점찍어 두었던 동편 땅, 소돔 땅을 향해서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아브라함이 이런 제안을 한 건요, 진짜 분가하자라는 것이 사실 아닙니다. 분가할 거면 왜 데리고 와요, 롯을요? 분가하겠다라는 마음이 아니라 우리가 다투지 말자라는 뜻이에요. 다투지 말자. 근데 이걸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롯은 진짜 사실 이렇게 아, 작은 아버지가 이렇게까지 자기를 돌봤고 얘기했으면요, 아, 작은 아버지 죄송해요. 아, 제가 잘 몰랐습니다. 제가 종들에게 말해서요, 잘 싸우지 말고 잘 화해해서 잘 지내라고 이야기할게요. 우리 함께 잘 살아갈 방법을 모색해요. 사실 이런 이야기를 듣기를 원했겠죠. 예? 근데 전혀 이때다 싶어가지고, 아, 그래요? 그럼 저는 소돔 땅으로 갈게요. 딱 이런 겁니다. 롯이 그 땅을 선택한 이유가 십 절에 나와 있죠. 그 땅이 어디와 같았다라는 겁니까, 여러분? 십 절 보시면 그쵸, 애굽이에요. 여호와의 동산이라지만 애굽 같았다라는 겁니다. 롯은 애굽이 어떻게 생긴지 몰랐는데 아브라함 땅에서 갔다가 이 애굽에서 찬란한 문명을 본 거예요. 이야, 이런 곳이 다 있네? 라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완전히 빼앗겼어요. 기회만 있다면 사실상은 롯은 그곳에서 살고 싶었던 겁니다. 아, 가고 싶지 않아요. 근데 바로가 나가라 그러니까 나가게 된 거죠. 그래서 롯은 아브라함이 선택권을 줬을 때에 아브라함의 마음이 바뀌기 전에 자신들의 식소를 이끌고 동쪽인 소돔 지역으로 이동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당시 소돔이 어디냐라고 볼 땐 지금 여기 사해 지역이라고 아마 보는 경향이 제일 많아요. 사해 밑에 아마 소돔과 고모라가 묻혔을 것입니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여기 헤브론에서 만약에 이쪽 지역에서 이쪽을 볼 땐 동쪽인가요? 서쪽인가요? 잘 보세요. 우리가 보면 여기선 동쪽이에요. 여기에서 보면 서쪽이에요. 아, 이게 또 이해가 안 되시나? <laughs> 그냥 예, 이, 이쪽에서 우리가 보면 동쪽인데, 그러니까 항상 성경의 기준엔 하나님 보신 이쪽 편에선 이쪽을 볼 때 동쪽이라고 하는 거지. 아브라함과 롯은 여기서 얘기했다고 한다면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게 되면 이쪽은 서쪽이에요, 여러분. 이해되시나요? 예, 나중에 이거 가지고 성경이 잘못됐니 나니라고 혹시 누군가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그 애굽과 같이 좋아 보인 소돔과 고모라 땅이 어떻다라고 나왔냐면 십삼 절에서 보면 나와 있습니다. 문명이 찬란하게 발달돼서 애굽과 같았지만 그곳은 악이 충만한 곳인 거예요. 다 죄인들만 그득그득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땅은 머지않아 곧 멸망할 땅이었습니다. 여러분, 인생사 새옹지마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언제나 나에게 닥친 좋은 일이 좋은 일이 아닐 수 있고요. 나에게 닥친 나쁜 일이 나쁜 일이 아닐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지금 당장의 문제를 지금 당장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영원의 관점에서 우리의 시간을 해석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을 겪을 때도 이 고난도 분명히 우리가 이길 수 있어. 왜 이길 수 있어요? 우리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이길 수 있어 라는 영원의 관점에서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볼 때 지금 좋아 보이는 것은 언제 망할 줄 몰라요. 롯이 볼 때 그 땅이 좋아 보였지만 그 땅이 언제 망할 줄 롯이 알았다면 갔겠습니까? 못 갔습니다. 여러분, 도쿄올림픽이 선정되었을 때에 가끔씩 장면이 나오는데 자료화면으로 그 일본 사람들이 얼마나 좋아했나요? 도쿄올림픽이 선정되었을 때에. 도쿄 했을 때 막 너무 막 축제 같고 야, 이제 우리가 부흥할 수 있다 그랬는데 완전 망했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그때 같이 경쟁했던 우리 부산이 떨어져가지고 결국엔 다행이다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인생에 너무 일희일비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브라함과 롯은 여러분 이렇게 허무하게, 아브라함 관점에서 너무나 허무하게 헤어지게 됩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에게 우울감이 찾아왔어요. 그동안 형님의 아들을 자신의 아들처럼 키우고 재산까지 주었더니 이런 식으로 떠나? 라는 배신감이 느껴지고 그로 인한 우울증이 아브라함에게 밀려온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아브라함도요, 동쪽 땅이 더 좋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제안에 일 초도 고려하지 않고 선택해서 야, 우리 작은 아버지 생각 바뀔까봐 급하게 떠났던 그 매정한 롯을 생각하면 내가 인생 잘못 살았나? 나 헛살았나? 별 오만 가지 생각이 사실 다 들었을 거예요. 여러분, 친족 중에 이런 사람이 배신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잘해줬는데, 이렇게 케어했는데, 이렇게 배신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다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그를 위로해 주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위로의 힘을 얻어 다시 마므레 상수리 수풀로 간 거, 마므레 상수리 수풀로 간 거예요. 그 상수리 나무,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던 그 나무를 향해서 다시금 아브라함은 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이 겪은 그 상황으로 인해서 굉장히 우울했지만 하나님의 위로로 다시 그 언약이 있는 처음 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모든 역사 속에 있는 교회와 성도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성경에선 하나님께서 언제나 이렇게 자신의 백성들을 위로하시고 그에게 힘을 주시면서 너의 처음 자리로 다시금 돌려보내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계시록에 에베소 교회에게 이렇게 권면하신 거예요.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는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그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되게 무서운 것 같죠? 하나님이 내 촛대를 옮겨버린대. 이거 그냥 막 이름 다 지워버리고 생명책에서 나 구원해서 버려버릴 거래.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강력한 권면입니다. 여기서 포커스는 뒤를 읽는 게 아니라 여기를 읽는 거예요. 앞에를. 예? 아버지가 너 이놈 새끼 한 번만 더 그러면 너 진짜 내 자식 아니야. 넌 내 아들 아니야. 그때 자녀들은 포커스를 잘못 맞춰서 난 아빠의 아들이 아니야. 난 버림받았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빠의 그 안타까운 마음을 헤아리라 라는 것 아닙니까? 아닌가요? <laughs> 여러분 진짜 자녀들 다 그냥 호적에서 파버리고 이러실 생각, 생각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역사 속의 모든 교회들에게 여긴 좀 과격하게 이야기하시죠. 계시록은 아브라함에겐 부드럽게 이야기하십니다. 우리 인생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부드럽게 우리를 사랑으로 품으실 때가 있고 때로는 견책하실 때가 있는 거예요. 어쨌든 중요한 건 견책하시건 위로, 사랑하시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위로라는 것입니다. 역사 속의 모든 교회는 하나님의 이 창한 이 첫사랑을 기억하고요, 이 처음 행위를 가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처음 행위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회에게 요구했던 처음 행위가 무엇입니까? 어디로 가라, 무엇을 해라라는 겁니까? 십자가로 가라는 거예요. 십자가로 돌아가. 십자가로 돌아가. 넌 너무 머리가 커져가지고 너무 사람들을 이단이니 아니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재단만 하는데 그게 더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사랑했던 그 처음 사랑으로 먼저 돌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똑같이 말씀하시죠. 어디로 아브라함이 갑니까? 마므레 상수리 나무로 가는 거예요. 언약의 나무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던 그 나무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행보, 행보를 보면요, 되게 여러 번 손해를 겪고 있는 걸로 보이죠. 그런데 나중을 보면요, 여러분 손해가 아닙니다. 아, 내가 그냥 소돔을 갔어야 되는데 만약에 갔으면 여러분 망한 거예요. 우리 인생도 보세요. 우리가 때로는 우리가 옆에 측근들에게 양보하기도 하고 나눠주기도 하고 하는데 그 일로 상처받을 때가 있습니다. 상처를 받게 돼요. 오히려 잘해줬는데 야, 이 양심도 없네. 어떻게 사람이 이렇지? 야, 후한 무치도 끝, 끝이 있지요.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이런 경험합니다.
그때는 당장 내가 손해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권면해요? 세상 그렇게 물렁물렁하게 사는 거 아니야. 세상 교활하게 살아야 돼. 남의 걸 뺏어야 돼. 미안해, 서은아. <laughs> 내가 너무 크지? 자중해야 되는데 자꾸. 어? 그렇게 마음이 있을 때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들어요? 그래, 나도 독하게 살 거야. 나 더 이상 바보처럼 안 살 거야. 나도 이제 내 것 잘 지키며 살 거야. 그게 아닌 거예요. 당장을 볼 때는 손해보는 것 같은데 나중을 보면 그래, 야, 내가 그래도 그때 양보했던 걸 잘한 것 같아. 그때 내가 화내지 않은 걸 잘했던 것 같아. 라고 반드시 여러분 생각 듭니다. 반드시. 이런 경험을 많이 많이 <laughs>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렇게 두 가지로 여러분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첫째로 예수님께서 아버지 없는 고아 같은, 고아 같은 롯인 우리를 거두어서 양육하셨습니다. 아, 우리는 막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자제 섬기지도 않고 그냥 마귀를 아비 삼아 살아갔던 존재들인데, 그런 우리를, 이런 고아 같은 우리를 거두어서 양육하셨지만 우리는 결국엔 어때요? 양과 같이 우리가 또 좋아하는 길을 향해서 떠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양과 같은 우리가 떠났던 그곳은, 그 세상은 얼마 가지 못해 멸망할 장소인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보기에 좋은 길로 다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곁을 떠나서는 안 되는 거예요. 롯의 실수가 뭐예요? 아브라함을 떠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곁을 떠나지면 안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복 그 자체였듯이 하나님이 온전한 복이십니다. 그렇게 교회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며 그가 원하시는 뜻에 따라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여길 가면 여길 가고 아브라함이 저길 가면 저길 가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번에는 교회가 아브라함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아브라함처럼 수고로이 애쓰지만 롯과 같은 그런 자들에 의해서 인생의 배신을 겪게 됩니다. 반드시 겪게 돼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가 가룟 유다에게 배신을 당한 것처럼 교회도 그렇게 배신을 당합니다. 그때 여러분 어떻게 섭섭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사람인데. 예? 어떻게 속상하지 않을 수 있나요? 아니, 아브라함의 눈은 무슨 해태 눈입니까? 우리 눈은 무슨 바본가요? 딱 두 곳을 놓고 보는데 여기는 그냥 아무것도 없어. 여기는 휘황찬란한 곳 있어. 여러분에게 선택을 줄 겁니다. 자, 저기 강화도 가서 사실래요? 강남 가서 사실래요? 여러분이 원하는 집 하나 아무거나 드릴게요. 강남 가서 사실래요? 강화도 가서 사실래요?
역시 믿음이 워낙 성숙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절대 흔들리진 않지만 저에게는요, 상식적으로는요, 모든 걸 다 제공하고 한다면 당연히 강남으로 가야죠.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닙니까? 특별히 자녀를 두신 분들이라면 더욱더 결, 절실히 느껴지실 겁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요, 여러분 좋은 거 다 알아요. 왜 우리가 모릅니까? 이렇게 하면 잘 된다라는 것도 다 알아요. 양보하면 내가 손해보는 거 왜 모릅니까? 다 알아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아 다른 이들에게 좋은 것을 우리는 그냥 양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마음을 알기는커녕 오히려 교회를 이용해요. 우리들을 이용, 이용하지 않습니까? 그때 속상하고 괴로운 마음이 드는 건 여러분 지극히 당연한 거예요. 어떻게 속상하지 않을 수 있어요? 여러분 강철 심장입니까? 안 돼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게 오늘 본문에 나오죠. 아브라함이 그렇게 우울하고 괴롭고 실망했을 때 누가 아브라함을 찾아오시나요? 하나님이 찾아오세요. 하나님이 찾아와서 아브라함을 위로해 주십니다. 여러분들을 누가 위로해 주시나요? 여러분들을. 윤복희 씨가 불렀나요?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누가, 누가 나를 위로해 주지? 그 원래 가사에 대해서 윤복희 씨 크리스찬인 거 아시죠? 그 원래 그 맨 마지막이 여러분이 아니라 원래는 주님인 거였죠. 주님이었다는데 이게 너무 사회적 파장과 논란이 큰 것 같아서 제목을 여러분으로 바꾼 것 뿐인데요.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내가 만약 외로울 때, 우리가 진짜 외로울 땐 누가 우리를 위로해 주나요? 제가 외로울 때 여러분, <laughs> 여러분이 저의 위로가 물론 되기도 하지만 여러분이 힘들 때 우리 교인 모든 사람들이 위로가 되어야 되지만 근본적 우리 안의 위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랍니다. 그리고 우리를 어디로 가게 하세요? 십자가로, 상수리 나무로 우리를 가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지금 네가 보는 모든 땅을 다 너에게 줄게. 동쪽, 서쪽, 남쪽, 북쪽. 네 눈에는 다 보는 것마다 여러분 땅이 어때요? 화려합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풀떼기, 광야 이런 것밖에 안 보일 수도 있는 겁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신 건 이거예요. 너는 내 말만 믿으면 돼. 너 미래가 불투명하지? 근데 너 나만 믿고 따라오면 돼. 걱정하지 마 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은 여러분 아브라함에게만 국한되어 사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지만 사랑을 쏟아부은 대상들에게 배신을 당한 이 시대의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에게 동일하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런 걸로 꺾이거나 좌절하거나 쓰러지지 마. 그들이 너의 왼뺨을 치거든 너는 그에게 당당히 오른뺨을 돌려대라.
그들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너를 통해 보여줘라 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의 그 위로에 아브라함이 자리를 털고 다시 일어나 하나님의 언약이 있는 영에, 언약이 있는 곳을 향해 갔듯이 우리도 우리가 우울하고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 자리에서 다시 털고 일어나 십자가, 우리에게 약속을 하신 그곳으로 우리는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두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고 살겠다고 약속한 그 장소로 우리는 다시 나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곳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절대 버리지 않으십니다. 절대 버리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구원이 취소된다라고 잘못된 기독교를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열심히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여러분 버리실 수 있습니다. 열심히 헌금하지 않고 봉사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버리실 수 있습니다. 라고 가르치는 사람들이 지금 너무나 많아지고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한 번 약속하시고 한 번 정한 내 자녀는 마지막까지 놓지 않으시고 끝까지 붙들고 가세요. 반드시 약속하셨던 그 장소로 우리를 다시 부르십니다. 그러니까 좌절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너무 좋은 것들 바라보고 그냥 그런 거에 얽매여서 살려고 너무 애쓰지도 마세요. 우리는 소망을 거기에다 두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더 많은 것, 더 많은 걸 누릴까? 더 내가 좋은 것 가질까? 이것이 아닙니다. 강남이 너무 좋아서 아파트 샀어요. 이야, 강남이 앞으로 더 잘 나갈 거래. 이렇게 됐는데 지진 났네? 전쟁 났네? 그럼 다 끝인 겁니다. 주식시장, 야, 잘 나가는 것 같네? 전쟁 나면 어떻게 돼요? 다 끝인 거예요. 그냥 다 끝. 예? 그렇다고 일부러 여러분 막 그냥 게으르고 오늘 번 거 다 쓰자, 그냥 이렇게 살라는 것도 아니고요. 억지로 허름한 데만 골라서 가면서 살지 마세요. 억지로 내가 허름한 것에 살면서 마음이 교만한 게 더 위험해요. 예? 야, 나는 이런 가난한 초가 삼간에 살지만 차, 나는 그런 썩어질 세상에 눈을 두는 사람이 아니야. 너희들과는 수준이 달라. 여러분, 이런 교만이 더 위험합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똑같은 눈을 가지고 똑같은 생각을 하고요. 똑같이 유혹에 빠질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내 유익을 먼저 생각하지 않으려는 내 안에 성령의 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내 안에 세상의 법과 계속 싸우는 거예요. 이때 성령의 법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그 마음이에요. 싸우려는 분투하는 마음. 하나님, 전 약해요. 전 세상이 너무 좋아요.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니까 알아서 하세요. 잠깐 칠십 년만 세상에서 놀다 올게요. 이러면 안 되는 거고, 때로는 오늘도 질 수 있죠. 또 때로는 오늘도 무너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용기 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다시 한번 싸울게요. 그래서 다음 싸움에는 또 이기는 거예요.
이기기도 하고 지기도 하고, 하지만 그렇게 내 마음, 그 성령의 법을 붙잡으면서 계속 싸우려는 그 애타는 마음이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진짜 원하시는 게 이거예요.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상한 심령이에요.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계속 나아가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언제나 하나님을 잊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실수도 했죠. 여러 가지 연약한 모습도 보였지만 아브라함은 언제나 하나님을 잊지 않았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인생에서 좌절하고 넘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하나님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항상 마음에 붙드시고요. 기쁘고 슬프고 어느 때든지, 어느 때든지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때로는 내가 오늘 손해볼지언정, 때로는 내가 오늘 좀 세상에게 빼앗길지언정, 그것마저 하나님의 일하심과 뜻하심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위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돌아가야 하는 곳이 저 소돔 땅, 저 애굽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 언약의 그 나무를 향해 가는 우리 평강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좌로나 우로나 너무나 치우치기 쉬운 이 마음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힘겨운 싸움을 하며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에 오직 그 한 길을 걸어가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전진해 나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그로 인해 우리 평강교회가, 우리 시온성교회 그리고 반당교회가 믿음의 그 나무와 그 언약이 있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하고, 허다한 많은 무리들이 그곳에 와서 하나님의 언약 안에 회복을 누리며 하나님의 기쁨과 감사로 찬양하는 귀하고 복된 곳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이곳 가운데 또한 선교지 그곳 가운데 풍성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